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의 종합적인 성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ax 플러스 b. 자, 앞에 있는 a를 우리가 기울기라고 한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요 플러스 b라는 것을 y절편이라고 얘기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생기는 성질들에 대해서 살펴보죠. 첫 번째 a는 기울기를 나타내고요. b는 y절편이고, 그 이외에 x절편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x절편은 y가 영이 될 때 x의 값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것을 우리가 좌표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a분의 b, 영이라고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울기 a에 관한 것인데요. a라는 것은 바로 무엇에 영향을 주냐면 일단 그래프의 생김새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a가 양수인 경우에는 그래프가 증가형 그래프, 즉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로 올라가는 증가형 그래프가 생기고요. 마이너스일 때는 감소형 그래프가 나타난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절대값 a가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면 y축에 접근하는 그래프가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작아질수록 어, x축에 접근하는 그래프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y는 에이엑스라는 그래프와 평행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기울기가 변하지 않고 같다라는 얘기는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유지하게 됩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를 개형을 좀 그려보면요. 어, 기울기가 양수이고 y절편이 음수예요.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x절편은 삼분의 오니까 이 부분이 삼분의 오란 뜻이고요. y절편은 마이너스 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면서 어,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문제에서는 옳지 않은 것을 골라달라고 그랬습니다. 일 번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맞죠? x절편은 삼분의 오이고 그랬는, 어, 삼분의 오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네요. 이게 틀렸죠? 네, y절편은 마이너스 오이다. 맞았죠? 그러니까 요건 틀린 문제 보기가 되겠습니다. y는 삼 엑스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꼬리만큼 이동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일 때 마이너스 이가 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것도 맞지요. y는 삼 엑스 플러스 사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다르다라고 했어요. 이것도 맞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어, 이 번이 틀렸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도전 문제 보도록 합시다. 일차 함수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이것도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요. 기울기가 양수이고 y절편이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고요. x절편은 y가 영일 때 x의 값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x는 사분의 오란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가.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 일 번 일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일일 때는 이분의 사에서 이분의 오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옳은 표현이고요. x의 값이 이만큼 증가하면 y의 값은 사만큼 증가한다. 이분의 사가 기울기냐라고 묻고 있는 거죠. 맞죠? y는 이엑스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즉 기울기가 같느냐라고 묻고 있죠. 이것도 역시 맞습니다. x절편은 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냐라고 했는데 x절편은 사분의 오였죠. 자, 이 부분 틀렸습니다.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자, 이렇게 그래프에서 그려지지 않는 사분면은 바로 이사분면이지요. 자, 이것도 옳은 표현이 되겠네요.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라고 얘기를 했죠. 자, 요 그래프를 보시면 기울기 양수이고 y절편 음수니까요. 자, 요런 식으로 그려져 있겠죠. x절편은 바로 요 부분이 삼분의 일에 해당이 되겠고요. y절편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은 마이너스 일이 돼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콤마 이를 지난다 라고 했죠. x에 일 집어넣으면 y가 이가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맞고요. x의 값이 일 증가하면 y의 값은 삼만큼 증가한다. 즉 일분의 삼이라는 것이 기울기냐라고 물었죠. 자, 이것도 맞습니다. 세 번째, y는 삼 엑스의 그래프와 평행하다라고 했습니다. 기울기가 같느냐라고 묻는 거죠. 자, 이것도 맞습니다. x절편은 삼이고 틀렸네요. 삼분의 일이라고 했죠. y절편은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것은 틀린 보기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역시 이사분면은 그래프가 지나가지 않고 있죠. 자, 이것도 옳은 표현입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보기는 사 번이니까 정답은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